덕유산 DOGYUSAN은 대한민국 전라북도 무주군과 경상남도 거창군, 함양군, 합천군에 걸쳐 있는 산으로 한국의 명산 중 하나입니다. 덕유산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합니다. 특히 겨울철에는 눈이 덮인 설경이 유명하며 많은 등산객과 관광객이 찾는 장소입니다. 주요 특징 및 정보. 높이. 덕유산의 최고봉은 향적봉으로 해발 1614m에 이릅니다. 이는 한반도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. 덕유산 국립공원. 덕유산은 1975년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. 국립공원은 다양한 생태계를 보호하며 식물 및 동물의 보고로 평가받습니다. 관광명소. 설천봉과 곤돌라, 무주리조트에서 곤돌라를 타고 설천봉 1520m까지 쉽게 올라갈 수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. 향적봉. 설천봉에서 약 20분 정도 더 걸으면 향적봉 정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구천동 계곡. 약 33km 길이의 계곡으로 아름다운 폭포와 맑은 물이 흘러 많은 방문객들이 즐깁니다. 등산 및 트레킹. 덕유산에는 다양한 등산 코스가 있으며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. 코스 추천. 곤돌라를 이용한 짧은 트레킹, 구천동에서 향적봉까지의 중급 코스 또는 긴 종주 코스. 겨울철 매력. 겨울에는 눈 덮인 능선과 설경으로 덕유산의 눈꽃을 감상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방문합니다. 특히 스키장을 포함한 무주리조트는 겨울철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. 덕유산은 자연을 만끽하며 힐링하기에 적합한 장소로 산과 계곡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